Just don't apologize.
I won't. I did what I needed to do to take care of myself. I needed to Get out of town, get some perspective. I learned a lot, like I think she'll let you off the hook. If you ever evolve to Portland, look me up. Count on it.
Raging or pressing on my ocular, which I'll have removed to make a triumphant return. Preferably, I can't spend another Friday night watching Netflix. I'm at the end of my queue. We gotta try something new. Ooh, there's this or a pitiful rite of passage for normal people. Really, because I just feel like QVCs are chugging jugs of hand sanitizer. Correction. You say that Korea.
I go to school in Texas and you wouldn't dare talk to me like that. But no, my stupid dad.
My mom is a meteorologist.
Whatever. She's the reason I'm here at this kumbaya socialist freak show of a high school. The one part is I can work on my face. Lip it, sparkle blanket.
Okay, well, don't piss me off. I have access to a toothbrush.
How dare you threaten me in my... Got 5 seconds to hop in your canoe and paddle back to the Isle of Lesbos so I can get my vitamin D.
Everyone's so much sluttier than they are at school. Seriously, this place is dripping with HPV. Can we go?
Everyone's wearing too many clothes. Better. Why aren't you dancing?
Nice house. What's the square footage? It's against me. But I'm here now, and I'm gonna set things straight.
My friend's getting us beers. Maybe we should see how this plays out.
여보 어디 떡집 사장님 수준이야. 그 정도라니까 여보 그냥? 뭐 짱 신기해 여보.
아, 이거를.
야, 조채영 나올 일단 하나 더 주지.
아니, 아니, 아니야. 집이 최고지?
아.
다시 한번 안내 방송드립니다. 오늘 오전 정기소독 미실시 세대는 합니다. 소독은 이상은 관리사무실에서.
그러니까 안 되지. 그렇지만 우리는 미국에서 장을 본다. 하루 정도는 장 볼 수 있잖아요. 아이허브 허브 서비스더라고요. 아이허브 어플도 생기고 사이트도 굉장히 접근성이 쉬워요. 주문하면 빠르면 3, 4, wellness 이런 건강 굉장히 그런 걸 되게 추구하는 사이트, 세계적으로 굉장히 원래 유명한 사이트예요. 한국 분들도 엄청 애용을 하시는 사이트예요. 요즘에는 굉장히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작은 울창포에서 딱 구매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허브에서는 이 사이트 내에서 전 제품 유통기한이 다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사이트에서 구매하기 전에 유통기한까지 다 확인한 걸로 제조가 된 거예요. 식물성 성분, essential oil도 포함이 돼 있고 향도 굉장히 좋아요. 연기 굉장히 그런 냄새가 나요. 그 스파 같은 느낌? 자연의 솔직히 말해가지고 귀여워가지고 이걸 소개를 했는데 귀여워가지고 이거랑 구겨지잖아. 그러니까 얘가 통통통 도는 거. 근데 얘가 너무 귀여운 거야. 집에 뭔가 이렇게 비치돼 있을 때 이렇게 귀엽고 예쁜 거는 조금 이상. M O G O S E 그런 거 다 금지. 다 성분 무함유. 이런 거 먹어야 돼. 아무거나 먹다 약.
네, 너무
너무 맛있다.
진짜 그놈의 절구 절구. 한번 자주 보자. 이간지야. 이런데 어딘가에 찾아보면.
그래, 그래. 이게
어머, 야, 이거 아니야?
그거야, 그거야.
<laughs>
방망이. 아, 우리가 인터넷 근데 작은데?
어머. 아니야, 이 정도면 커.
그지?
이 정도면 커.
이거는 뭐야? 아, 밀대 반죽 밀.
그 다이소 거는 진짜 작다니까.
이거보다 작아?
오, 이거야, 이거. 너무 좋다.
어머, 이건 뭐야?
이거야. <laughs> 진짜. 아, 이건 깨가리인가 봐. 이건 너무 조그맣네. 이게 좋네.
근데 이거에 맞는 절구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다시 우회전. 아니, 왜 그렇게 해보고 싶으시다더니 어때?
이게 오늘 내로 떡이 되는 걸까? 원래 이거 그렇게 해야 되잖아. 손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뭔지 알지?
그럼.
이게 뭐야?
민속촌 같은데? 그래. 민속촌 같은 데 가면 원래 한 사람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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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인.
왜?
원래 이렇게 두 사람이 하는 거야.
뭔지 알지?
아, 쌀을 이렇게 넣고.
나 자신과의 싸움이야.
맞아. 아니, 나도 이렇게 했는데.
뭐라고? 되게 뭐 방송 출연 욕심이 있으시네.
아, 자기도 은근슬쩍 잘 찍어야지 왜 여기만 카메라 비추고 있냐 이거야.
아니, 내 되게 이렇게 주저 떨어지는 느낌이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좀 개똥 같은.
어떻게 그냥 정말로.
아, 귀엽지, 개똥.
그래, 귀엽지.
귀엽지 개똥.
개똥이 얼마나 귀엽지.
응.
나중에
응.
그 강아지 똥이라는 연극 내가 개똥 만든다니까.
응.
장사해라.
어머 진짜 그런 거 같아. 어머 진짜 고명을 올려야 될 거 입에다 넣고 있어.
저 환장. 어떻게 예쁘게 올라갈까 얘들아? 이렇게?
이미 약간 똥 같은.
아니야 씨.
아니거든.
다 됐어, 다 됐어 얘들아 줄게. 나도 먹어봐야지.
너무 맛있어.
팥을 조금 섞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떠서 한번 먹어봐.
맛있다. 너무 고소해.
음.
뭐 아쉬워.
잘 가.
날개 잡았어?
잠깐만.
날개를 해서 잘 보내줘. 그렇게 상추를 물었네. 자, 날개 잡아줄게.
날개 잡아주다 잘.
그렇지, 그렇지.
자, 문 열어줄게.
상추 물고 가면.
조금씩 밝아지는 것 같지 않아?
약간 그런 거
근데 10시에 확 흐려진다.
잠시 후 왼쪽 고속화도로 출구.
진짜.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20m 앞.
야, 저 사람 아니야?
아! 야, 줄 서 있는 거야?
줄 서 있네.
비치타올?
아니.
맥주야.
아, 이거 그거네. 붙이는 거 같아.
이게 뭘까?